반갑습니다. 판다입니다. 여러분, 이제 날씨가 쌀쌀해졌죠? 지금부터 시작해서 올 12월까지 10월, 11월, 12월 3개월간이 매출 피크의 계절이에요. 왜 그러냐? 여름에는 우리가 소비하는 것들이 많지 않아요. 그냥 반팔에 티셔츠 하나, 모자 하나. 근데 겨울로 가면 어때요? 무언가 많은 것들을 준비해야 돼요. 커튼도 그렇죠. 그 다음에 침구류 싹 다 바뀌어야지요. 옷도 그냥 티셔츠 하나만 걸치는 게 아니라 자켓도 걸쳐야지, 모자도 써야죠. 방한용품도 챙겨야 돼요. 그리고 무언가 레저 스포츠를 즐기더라도 비용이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고요. 이것들이 다 소비로 이어집니다. 여러분들이 이 피크 시절에 어떤 상품을 팔아야 될지 고민이 많이 되실 거예요. 오늘 그런 이야기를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판매 상품을 선정하는 게 사실상 가장 어렵죠, 여러분. 어떤 상품을 팔아야 될지 특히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고민이 많이 될 수밖에 없어요. 오늘은 제가 위탁도매에서 판매할 상품 찾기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이템이 있다면 이런 고민을 하실 필요가 없을 텐데, 위탁도매 회사의 경우 여러 군데가 있는데 몇십만 종에서 몇백만 종의 상품을 보유하고 있어요. 그 중에서 팔릴 만한 상품을 찾아낸다는 거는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일반적으로 판매 아이템을 찾을 때 이렇게 5가지 방식을 사용합니다. 제일 고전적인 방법은 도매사의 베스트 상품을 그대로 판매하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각각의 도매사별로 공급사들, 입점사들의 등급을 나눠놨어요. 최우수 판매사, 우수 판매사 이런 식으로요. 저희 펀앤쇼핑 같은 경우가 최우수, 우수, 일반, 주의 이렇게 4개 등급으로 나눠놨는데 대부분의 도매사들이 이렇게 나눠놨어요. 이 중에서 최우수나 우수 공급사 제품을 판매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신상품을 중심으로 판매하는 방법이에요. 즉 도매 사이트에 새로 입점되는 상품을 중심으로 판매하는 방법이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시즌 상품, 계절이라든지 이벤트, 예를 들어서 추석은 지났으나 추석, 설, 그 다음에 우리 할로윈 대회 오죠. 할로윈 대회 용품 등을 찾아서 판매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얘기하는 건 쉬운데 실제 진행하려면 고민이 많이 돼요. 내가 정말 선정을 제대로 했는지 안 했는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베스트 상품인데 각각의 도매사별로 이건 지금 보여드리는 건 펀앤베스트의 예죠.
이렇게 베스트 상품을 100개 또는 1000개 또는 10,000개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는데, 이 베스트 상품이 그 도매사 입장에서 잘 팔리고 있는 거는 맞으나 각각의 판매사 입장에서 정말 이 베스트 상품을 팔 때 잘 팔 수 있는가라고 하는 건 다른 문제예요. 왜 그러냐? 기존에 그 도매사와 거래하고 있는 오래된 판매사, 잘 파는 판매사들이 이미 잘 팔고 있을 확률이 높겠죠. 그러면 처음 판매 시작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오히려 진입장벽이 생겨버리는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경쟁에서 이기려면 더 많은 프로모션을 한다든지 저가로 판매한다든지 광고를 해야 된다든지 이런 방법을 동원할 수밖에 없는 문제가 있기도 합니다. 다만 판매가 검증된 상품들이기 때문에 내가 약간 가격을 낮춘다면 또 팔릴 확률은 높아지죠. 그리고 우수 공급사의 상품을 판매하는 건데, 이 우수 공급사들은 각각의 도매사별로 선정 기준이 약간의 차이는 있으나 크게 또 다르지는 않습니다. 저희 펀앤쇼핑 같은 경우는 등록된 상품 수 대비 판매가 얼마나 이루어지는가, 즉 잘 팔리는가, 그리고 고객이, 즉 여러분들이 주문 넣었을 때 24시간 이내에 배송하는 퍼센트지가 얼마나 되는가, 주문을 넣었는데 품절되는 비율이 얼마나 되는가, 그리고 여러분들이 공급사에게 문의를 했을 때 24시간 이내에 답변하는 비율이 얼마나 많은가, 이런 걸 기준으로 등급을 매기게 됩니다. 이 등급과 관련된 영상은 여기 우측 상단에 걸어 놓을 테니까 그 영상을 보시면 아마 도움이 되실 거고요. 이 중에서 최우수나 우수 공급사 상품을 판다면 여러분들이 큰 무리는 없을 거예요. 전체적으로 잘 팔리고 품절이나 단종도 잘 안 되고 출고도 잘 되고 이렇게 장점은 있으나 이것도 마찬가지로 문제가 있어요. 대부분의 판매사들의 이런 우수 공급사의 상품을 주로 팔다 보니 경쟁이 치열할 수밖에 없는 문제가 있겠죠. 세 번째는 신상품 중심으로 판매하는 방법이에요. 이 신상품이 진짜 신상품은 아니고요. 각각의 도매사에 새로 입점하는 상품을 이야기합니다. 요거는 좀 가능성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기존의 고인물들 있죠. 정말 잘 파시는 분들은 약간 보수적으로 움직여요. 바로 입고된 상품을 판매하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상품의 가공 문제라든지 대장을 만드는 문제라든지 그리고 여러 아이디를 관리하다 보니까 스케줄의 문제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신속하게 등록하지 못하고 보통 한 달 정도 텀을 두고 등록을 합니다.
그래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 신상품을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상품 등록을 한다면 빠른 결과를 얻어낼 수 있어요. 왜요? 경쟁이 작기 때문에. 다만 여기도 문제가 하나 있어요. 이 신상품 중에는 아직 검증이 안 된 것들이 섞여 있을 수 있어요. 즉 그 상표법 위반이라든지 각종 인증을 제대로 안 받은 문제라든지 허위 과대가장 광고가 있는다든지 이런 것들이 필터링 안 돼 있을 가능성이 있어서 그런 리스크를 여러분들이 안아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신상품 중심으로 판매를 할 때 아까 얘기했던 베스트 중심이라든지 아니면 우수공급사 중심보다는 좀 더 빠른 결과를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상품을 팔아야 될지 선정할 때 고려하는 요소 중에 하나가 오픈마켓 같은 곳에서 나오는 베스트 순위를 보고서 판매하는 방법이에요. 네이버쇼핑 같은 경우도 오늘의 베스트라고 해서 베스트 상품들을 볼 수 있습니다. 카테고리별로도 볼 수 있어요. 여기서 잘 팔리는 상품을 고를 수 있고요. 옥션 같은 경우도 옥션 베스트라고 해서 각각의 카테고리별로 베스트 상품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추려낼 수 있어요. 다만 여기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이거는 현재 시점의 베스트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이 클릭하는 시점의 베스트. 근데 여러분들이 상품을 등록하는 거는 미래 시점에 잘 팔릴 상품을 찾는 거죠. 즉 내가 상품을 오늘 바로 등록하는 게 아니라 상품을 선정하고 그다음 어느 정도 가공하고 등록해서 노출되는 데까지는 며칠의 시간이 필요하고 실제 그게 판매되는 거는 1주, 2주 아니면 한 달 기간 동안 향후에 일어날 것인 거죠. 그래서 이 베스트를 가지고서 내가 지금 상품을 선정한다는 것도 약간의 무리가 있어요. 특히 지금 오늘이 10월 초인데 이 10월 초 이렇게 간절기에는 계절이 엄청나게 빨리 변하죠. 추워졌다 더워졌다 어느 날 갑자기 막 그 0도대로 내려가기도 합니다. 요런 시점에는 이 베스트를 선정해서 팔려고 할 때, 즉 등록해서 실제 고객이 살 시점에는 이미 계절이 변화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미래를 예측해서 판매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우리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상품을 선정하는 여러 방법들이 있는데 다 장단점들이 있다. 그리고 미래를 예측할 수 없다라고 하는 문제가 있죠.
근데 잘 팔려면 최소한 한 달 이후에 잘 팔릴 만한 상품을 선정해서 지금 올려야지 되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찾는 방법이 바로 이렇게 네이버의 데이터랩의 쇼핑 인사이트에서 카테고리들을 선정한 다음에 이렇게 인기 검색어라든지 각각의 매출 추이를 분석해서 상품을 선정하는 방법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단어를 입력해서 찾아야 돼요. 즉 내가 어떤 특정 상품군을 미리 정해놓고 그 상품이 어느 시점에 팔릴지를 찾아 나가는 방식이에요. 상품을 찾아내기 좀 어려움이 있고 시간도 오래 걸리는 방법이죠.